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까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98문, 99문, 99문에서 1번에서 4번까지만 오늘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98문 어디에 도덕법이 요약되어 포함되어 있는가? 도덕법은 십계명에 요약되어 포함되어 있다. 이는 시내 산상에서 하나님의 음성으로 이르시고 두 석판에 친히 써주신 것으로 출애굽기 20장에 기록되어 있다. 첫 네 계명에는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의무가 포함되어 있으며 나머지 여섯 계명에는 사람에 대한 우리의 의무가 포함되어 있다. 네. <clears throat> 예수께서는 모든 율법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두 가지 대의로 요약하셨습니다. 그러하듯이 십계명도 도덕법의 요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계명의 내용을 이렇게 확장시켜서 해석을 하면 하나님께 대한 모든 도덕적인 의무를 모두 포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계명이 특별한 것은 이 계명들은 하나님이 직접 음성으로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돌판에 써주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그만큼 이 계명이 엄중하고 누구도 이 계명을 임의로 지키거나 자기의 기준에 따라서 임의로 지키거나 개인의 상황에 따라 변개시키는 일에 대해서 결코 하나님은 허락하신 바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율법도 그와 같이 하지 않으셨는데 하나님이 직접 음성으로 그리고 친히 돌판에 써주셨다. 벗어나지 말라. 1.1획도 여기서 더하거나 빼지 말라. 이대로 주님이 오실 때까지 지키라는 하나님의 의지가 이렇게 표현이 됐다는 것입니다. 십계명은 두 부분으로 구분되어 있음을 교리가 설명을 합니다. 처음에 네 계명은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의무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여섯 가지 계명은 사람에 대한 우리의 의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유념해야 될 부분은 앞에 네 계명만 하나님을 향한 계명이고 다음에 여섯 계명은 사람들에 대한 계명일 뿐이다라고 잘못 규정하는 것입니다. 첫 네 계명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직접적인 의무라면 나머지 뒤에 여섯 계명은 이웃들에 대해서 지켜야 될 간접적인 의무로 이것 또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의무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의무라 할지라도 그 의무를 부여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며 이웃들에 대한 우리가 지켜야 될 모든 계명들에 대해서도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도덕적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결국 앞에 네 계명도 하나님을 향한 계명이고 뒤에 6가지 계명도 하나님을 향한 계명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도둑질을 하지 않고 거짓 증거를 하지 않는 것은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해야 되는 의무이기 이전에 그렇게 행하는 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죄가 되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 시대에 들어 십계명을 경시하려는 풍조가 있습니다. 많은 교회들은 예배 시간에 십계명을 우리처럼 이렇게 봉독하지 않습니다. 예배의 규범적 요소로 십계명은 모든 시대의 개혁교회가 전통적으로 예배 안에 반드시 성도들이 함께 십계명을 예배 때마다 이렇게 이것을 읽게 되어 있는데 이 거추장스러운 것들을 오늘날 교회들은 다 빼버렸습니다. 찬양 시간을 훨씬 늘리고 그 뭐 매주마다 그거 읽을 필요가 뭐가 있냐 하고 임의대로 다 삭제해버렸습니다. 십계명은 유대인들에게나 주신 법이지 그게 모든 인류에게 해당되는 법이 아니라고 이렇게 오해하기 때문이죠. 또 십계명은 구약시대에만 유효했지 신약시대 이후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사랑과 용서의 법이 세워졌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지엄한 십계명의 법은 그 효력을 상실했다고도 주장을 합니다. 아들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구속해 주셨기 때문에 율법이나 십계명은 우리 신앙 안에서 더 이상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없다, 이렇게 치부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릇된 생각들로 인해서 결국 뭐가 나오는 거죠? 반율법주의적이고 무율법주의적인 율법 폐기론을 주장하는 오만방자한 이런 주장들이 대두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결국은 신앙은 방종에 이르게 되고 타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계명은 그러나 결코 한 시대에 국한된 법이 아니라 영구적으로 세상 끝날까지 변개되거나 다른 법으로 대체될 수 없는 하나님이 세우신 추상 같은 법입니다. 하나님 경외함에 지엄한 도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어 교리는 이제 이 십계명을 이해함에 있어서 그럼 어떤 법칙들을 유념해서 우리가 이것을 지켜야 되는지에 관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이 있어 이렇게 적지 않은 내용을 담은 것은 그만큼 우리의 신앙에서 십계명을 준수하는 이 부분이 우리의 신앙에서 매우 중요하고 이에 대한 올바른 이해 역시 십계명을 올바로 지킴에 있어 먼저 분명하게 이해되고 학습되어야 되는 대단히 중요한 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계명을 어떻게 지킬 것이냐에 대한 바른 지혜가 없으면 어디로 갈까요? 십중팔구 율법주의로 가겠죠. 지켰어 안 지켰어? 했어 안 했어? 어?
이 모든 게 이제 이런 식의 논리로 우리의 행위에 초점이 맞추어져서 이제 이렇게 이제 율법주의적으로 신앙 자체가 경직돼 버리는 이런 문제를 낳겠죠. 그래서 십계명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이것을 풀어가야 되느냐. 대요리문답에서 이것까지 우리에게 8가지로 자세하게 설명해 놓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8가지 내용 중에 오늘 4가지만 해설하려고 하는데요. 99문 십계명을 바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법칙을 준수해야 하는가? 1번, 누구나 전인격적으로 그 일을 충분히 따르고 영원토록 온전히 순종하여 모든 의무를 철두철미하게 끝까지 완수하여야 하며 무슨 죄를 막론하고 극히 작은 죄라도 금한다. 1번만 이렇게 읽었습니다. 자, 대요리문답은 십계명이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명문화한 완전한 것이다. 완전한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도덕법은 누구든 전인격적으로 율법이 말씀하는 의를 따르고 온전히 순종해서 모든 의무를 철저하게 완수할 것을 요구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도덕법은 인간을 위한 하나님의 완전한 계시입니다. 그 계시는 우리에게 완전한 준수를 요구합니다. 할 수 있으면 하고 할 수 없으면 관둬, 괜찮아. 이런 뜻이 아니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임의대로 이것을 제한적으로 혹은 부분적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최선을 다해서 이 모든 법을 지킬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도덕법은 전인격적인 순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전인격적이란 말, 우리의 마음과 상태와 생각과 감정과 우리의 말과 행위들 모두를 포함해서 우리 전체의 인격과 우리의 본성, 우리의 몸, 영혼 모두를 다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말은 어떤 것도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이렇게 기만하면서 제한적으로 하나님을 속이면서 이 도덕법에 순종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내 자신이 내 스스로를 기만하면서 우리의 모든 겉과 속이 모두 이 하나님의 법에 대해서 진심으로 표리부동하지 않으므로 진실되게 이 모든 법에 순종해야 된다는 원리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거죠. 비록 몸은 따르지만 마음과 정신은 불순종하고 의무적으로 전혀 자원하는 마음이 아니라 억지로 지키는 것을 하나님이 절대로 허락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도덕법은 완전한 순종을 요구합니다. 부분적으로 내가 지킬 수 있는 법, 지킬 법의 범위, 이것을 내가 임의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하신 바를 모두 완전하게 순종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이 도덕법이 갖는 구속력은 영원합니다. 도덕법은 세상의 모든 다른 법처럼 적당히 불순종하고 들키지 않으면 그만인 이런 법들과 다릅니다. 도덕적 완전함을 요구하고 그 어떤 죄도 용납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십계명을 지켜야 되는 중요한 원칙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누가 어떤 인간이 이 규칙을 따라 십계명을, 이 도덕법을 그러면 완전히 지킬 수 있겠느냐 하는 질문에 우리가 도달하게 되겠죠. 이렇게 완전한 것, 전인격적으로 완벽하게 이 하나님의 법을 다 지키는 게 원칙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누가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그러면. 그러니 결국은 인간들에게 이것은 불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율법이 말하는 의에 이르고 영원토록 전적으로 순종하며 율법의 모든 요구에 대해 완전한 이행, 그리고 지극히 작은 죄도 금하는 이 십계명의 규례를 온전히 지켜서 따를 수 있는 인간은 존재하지 않는다. 십계명은 이렇게 타락한 인간의 그 실존을 그러므로 낱낱이 보여주고 이를 직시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인간이란 존재가 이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명 앞에 이거밖에 되지 않는 존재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분명한 것은 우리의 타락과 부패한 본성으로 인해 이 모두를 성취할 수 없을지라도 우리에게 완전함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이 모든 뜻은 정당한 것이라는 겁니다. 이 정당한 도덕법을 통한 하나님의 요구에 부응할 수 없는 우리의 실존을 우리는 더 분명하게 자각하게 되므로 율법보다 위대한 것이 뭐다라는 걸 깨닫는 거죠. 결국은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사실을 선명하게 깨닫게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십계명을 이해하기 위한 두 번째 규칙은 율법은 신령하여 말과 행실과 태도만 아니라 이해와 의지와 감정과 기타 영혼의 전역에 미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규칙에서 살펴볼 것은 율법이 신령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신령하다라는 의미는 인간의 영혼과 깊이 관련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비단 우리의 말이나 행동, 태도와만 관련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이해, 우리의 의지, 우리의 감정, 영혼의 모든 부분에 깊이 영향을 미친다는 뜻입니다.
율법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말과 행위의 드러남을 통해서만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정신과 영혼, 우리의 의지와 감정에까지 깊이 이 도덕법에 영향을 미치므로 우리의 모든 것이 이 도덕법에 대해서 반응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고 할 때 이 계명에 대해서 머리로만 받아들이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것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에 거룩한 분노가 일어나고 이러한 행동이나 표현을 단호하게 금하고자 하는 의지가 발동하고, 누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을 보고 듣게 될 때 말이죠. 단호하게 이것을 금하고자 하는 의지가 발동하고 그 이름을 더럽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이해하는 지성의 깨달음, 이런 것들이 바로 도덕법을 통해서 우리가 받게 되는 영향이고 우리에게 일어나야 되는 정당한 반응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십계명에 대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이 죄가 저질러지는데 이 우리의 모든 지정의를 가지고 이 십계명에 대해서 반응을 해야 한다는 거죠. 반응을. 그러든지 말든지 뭐 그건 뭐 내 할 바 아니고 또 뭐 맨날 짓는 죄인데 뭐 그게 그거지. 이런 식의 반응은 허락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의 법이 이렇게 우리 안에서 작동되고 우리의 지정의를 움직이고 있느냐. 십계명을 따라서 살아가는 성도의 삶 가운데 이 법이 이렇게 우리의 지정의 속에서 작동하고 있느냐. 작동하고 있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어겼을 때 여기에 대한 아주 분명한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이것을 가지고 신속히 주님 앞에 나와서 회개해야 된다는 의지적 반응이 나타나고 그것 심히 부끄러워하고 괴로워하고 하나님 앞에 이런 죄를 저질렀다는 사실에 대해서 마음의 괴로움을 느끼는 이런 지정의의 반응이 10가지의 도덕법에 대해서 나타나고 있느냐. 마음과 행위가 이율배반적이거나 가식적인 것은 도덕법에 대한 올바른 신앙의 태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신 이유를 보십시오. 율법을 순종하는 것처럼 겉으로는 그렇게 보입니다. 누구보다도 율법에 대해서 정통하고 율법을 지키는 일에 있어서 아주 열심을 가진 사람들처럼 보이지만 마음으로는 전혀 하나님께 복종할 마음이 없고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그런 그들의 신앙적인 위선적 모습에 대해서 주님은 분노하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은 교회에 와서 아니, 몸은 교회에 와서 앉아 있어요. 근데 마음은 온통 세상이나 다른 곳에 가 있습니다. 좀 빨리 좀 끝나지 지겨워 죽겠다. 이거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신자의 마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걸 다 보고 계시잖아요.
행위가 있더라도 진정한 마음과 기쁘게 자원하는 감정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의지를 드림이 없다면, 그걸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드림이 없다면 율법을 범하는 것이 되고 만다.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이 되고 만다 하는 것입니다. 지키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지킨다고만 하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그 속에 우리의 마음, 의지, 우리의 감정까지도 진실되게 담겨 있는지를 하나님은 언제나 주목하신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의 마음과 의지, 감정까지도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우리 안에서 하나님을 향해 온전히 드려지는 것을 하나님은 받으시고 그것이 진정한 율법을 지켜 행함의 모습이 되는 것이라는 거죠. 세 번째로 십계명을 이해하기 위해 필요한 법칙은 십계명은 여러 가지 점에서 꼭 같은 것이 몇 계명 중에 명해졌거나 금지되기도 함을 올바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동일한 의무가 십계명의 여러 계명에서 이렇게 반복해서 명해졌거나 혹은 반복해서 금지되었다라는 점을 십계명을 볼 때 우리가 그렇게 이해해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엿새 동안은 힘써 내 일을 행하라라는 계명은 안식일 성수에 대한 4계명의 일부분입니다. 그런데 도둑질을 금하는 8계명에서도 생계를 위해 열심히 일을 해야 될 것을 명하고 있고 일을 하지 않는 자는 다른 사람의 것을 도둑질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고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 이렇게 동일한 의무가 여러 계명에서 이렇게 반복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거죠. 반대로 동일한 죄가 금지되는 경우에 예를 들면 살인죄에 관한 8계명에 이 거짓 증거하는 것은 무죄한 자의 목숨을 앗아가는 죄를 범하는 것으로 이것은 살인하지 말라고 한 6계명과 동일한 죄를 범하게 되는 이런 죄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여러 계명들이 중첩되고 있는 것을 십계명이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은 인간들의 삶의 모든 관계가 복잡하게 다른 사람들과 얽혀있는 이 삶의 복잡성 때문에 그렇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덕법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의 삶의 전반의 모든 죄악들이 모두 이 계명의 도덕법의 이 그물에 이 촘촘히 이 십계명의 도덕법의 그물을 확 펼치면 여기에 다 걸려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인간의 어떤 행동에 여러 의도가 담겨 있기 때문에 동일한 행위가 몇 개의 계명을 어기는 것이 될 수 있고 각기 다른 계명이 한 가지의 행위를 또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십계명이 그럼 상호 모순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입니다. 5계명에 순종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4계명을 어길 수밖에 없다. 이게 모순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5계명이 뭔지 4계명이 뭔지 막 이렇게 찾아봐요. 지금 막. 네.
한 청년이 부모님을 공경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지금의 주일을 어기고 부모님하고 같이 친척의 결혼식에 참석할 수밖에 없었다 이겁니다. 부모님이 그걸 원하시기 때문에. 부모님이. 자, 이거 어떻게 판단할까요? 부모를 공경하라고 분명히 하나님 계명에 말씀하셨는데, 자, 이거 어떻게, 그럼 주일을 범하는 거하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게 부딪히는 거 아니냐? 이게 부딪히는 문제, 충돌하는 문제 아니냐 이거죠. 부모님을 공경하되 어떻게 해야 돼요? 주 안에서 그렇게 해야 됨을 그 청년은 올바로 깨닫지 못했든지 아니면 알고도 주일을 어김으로 계명을 범한 죄를 지은 것이라는 겁니다. 5계명을 바르게 이해하지 않으므로 그는 결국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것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법에 위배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우리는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올바른 판단과 이해가 있어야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하나님을 올바로 신앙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십계명에 대한 명료한 이해, 그리고 그것을 지키고자 하는 의지, 그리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 이런 것들이 없으면 매번 이런 선택의 문제에 있어서 우리는 잘못된 선택을, 죄를 짓게 될 겁니다. 율법에 대한 십계명을 어떻게 해석하고 받아들이고 그것을 근거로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판단하느냐의 문제는 여러분의 계속해서 무지 속에 하나님께 지금 죄를 범할 수 있는 아주 중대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면 계속 죄를 짓는 거예요. 그렇게 해도 되겠지, 괜찮겠지, 뭐 다 그렇게 믿는데, 다 그렇게 사는데. 신앙은 좁은 길로 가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가는 게 아니라 성경이 우리에게 명하신 그 좁은 길로 타협 없이 가는 것입니다. 이어서 십계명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한 다음의 규칙은 네 번째로, 해야 할 의무를 명한 곳에는 그와 반대되는 죄를 금한 것과 어떤 죄를 금한 곳에는 그와 반대되는 의무를 명한 것과 어떤 약속이 부과된 곳에는 그와 반대되는 경고가 포함되어 있고 또 경고가 부과된 곳에는 그와 반대되는 약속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십계명을 바라봐야 된다, 해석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십계명에서 하라고 명한 것에 대해서는 그것과 반대로 성경에는 분명히 하라고 명했는데 하지 말라고 한 부분까지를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행하지 말라고 명한 것에 대해서는 반대로 그럼 행해야 되는 부분까지를 이 십계명의 도덕법이 다 포괄하고 있다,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십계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한 계명 안에 포함된 긍정의 명령을 부정의 명령과 함께 지키고 부정의 명령을 반대로 긍정의 명령과 함께 지켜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6계명에서 살인하지 말라, 하지 말라라는 계명이죠. 부정적인 계명입니다. 하지 말라라고 명했다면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타인의 목숨을 빼앗거나 혹은 그의 명예를 훼손하거나 혹은 그의 건강상에 중요한 해를 끼치는 어떤 일도 하지 말아야 됨과 동시에 성경은 살인하지 말라라고만 도덕법에서 계명에서 얘기하고 있지만, 그래서 살인하거나 해를 끼치는 걸 하지 않는 것만으로 이 계명을 지키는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모든 죽어가는 자들의 생명을 보호하고 보존하고 그들이 그 생명을 지속할 수 있도록 돕는 일까지 지켜 행하는 것이 6계명에 대한 올바른 계명에 대한 순종이다. 6계명을 이렇게 이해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그랬으니까 살인만 안 하면 돼. 그리고 뭐 죽든 말든 누가 어떻게 되든 뭐 밥을 먹든 말든 그건 내 할 바 아니야. 이것은 10계명의 제6계명을 지키는 바른 신앙의 태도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4계명에서 안식일을 주일을 거룩히 지키라라는 명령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우리는 온전히 주일을 지켜야 됩니다. 주일을 경건하게 보내도록 오전 오후 모든 예배를 참석하고 또 주일에 성경 공부를 하고 지체들과 깊은 영적 교제를 나누고 또 예배가 다 끝났으면 그냥 집으로 돌아가시는 게 아니라 병든 환자들을 심방하고 이렇게 해서 주일을 온전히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그럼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냐? 이뿐만 아니라 모든 세상의 다른 일들을 중지하고 다른 우선순위들을 모두 포기하거나 다른 날로 미루고 그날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로 확보해 놔야 합니다. 쇼핑이나 오락을 금하고 극장에서 영화를 보거나 TV를 시청하거나 스포츠 중계를 본다든지 이런 일들을 삼가하고 주일에 다른 약속을 잡지 않고, 그러니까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기 위해서 포기해야 될 것, 버려야 될 것들, 하지 말아야 될 것들에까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예배하고 성경의 진리를 배우고 성도와 교제를 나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그 어떤 것도 행하지 않으려고 하는 중심이 바로 세워질 때 그것이 주일을 지키는 것이다. 또한 주일을 온전히 지키기 위해서는 한 주간의 삶을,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한 주간의 삶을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함으로 주일에 세상의 모든 일에서 놓여서 온전히 영혼의 장래를 지키기 위한 일에 몰두하는 일 또한 주일을 성수하는 거에 다 포함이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오늘도 주일을 성수하는 게 주일날 예배 딱 한 번만 드리고 나머지는 내 마음대로 세상에서 내 하고 싶은 것들을 다 하는 것을 주일 성수라고 생각하십니다. 개혁교회 성도님들 중에는 그런 분이 안 계시겠지만 일보편적인 교회는 1부, 2부, 3부, 4부, 5부 중에 한 번만 예배 딱 드리고 나머지는 내 마음대로 그냥 뭐 쇼핑을 하든지 영화를 보든 뭐 여행을 가든 주일을 지킬 수 없는 모든 여건들과 환경들을 포기하고 더 위대한 가치를 붙잡는 것까지가 사계명을 지키는 성도의 삶이고 이것이 십계명을 이해함에 있어서 올바른 원칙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든 신앙 고백서에 이 십계명 해설은 다 나옵니다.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십계명에 대한 해설, 뭐 대부분의 해설들이 이렇게 중첩되고 그 같은 비슷한 의미들이 반복되지만 분명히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까지도 시대가 다르긴 했지만 이 십계명을 어떻게 지킬 것이냐에 대한 대단한 열정과 집중력을 가지고 성경을 통해서 그 모든 근거들을 가지고 이렇게 십계명을 도덕법을 지켜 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도가 걸어가야 될 분명한 신앙의 길이다 하는 점을 거의 모든 신앙 고백서에서 이 부분 십계명을 해설하면서 이걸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칼빈이 그 십계명 해설한 부분들에 대해서 기독교 강요 속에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더 깊이 한번 이렇게 반복적으로 보시는 것은 십계명을 어떻게 지킬 것인지를 이해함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도덕법 앞에서 우리의 죄가 명약관화하게 드러날 때 십계명을 어떻게 지키는 게 옳은가에 대한 원칙이 없고 지식이 없으면 우리 마음대로 무죄한 상태에서 죄를 짓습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죄의식이 없어져요. 도덕법에 대한 이해가 명료하고 깊어지면 더 분명한 칼날 같은 죄의식이 생겨서 내가 죄를 범했구나라는 사실을 즉시 자각하게 되는데 몰라요. 십계명이 그냥 이렇게 읽을 줄만 알았지 주일마다. 이 한 계명 한 계명이 어떤 의미들이 그 속에 담겨져 있고 이것을 확 펼쳐서 확대하면 얼마나 많은 죄들이 여기에 걸려드는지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오늘도 무지한 가운데 계속 죄를 저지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십계명 아래서 십계명에 대한 올바른 이해, 올바른 죄의식을 가짐으로써 죄가 분명하게 드러나게 될 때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의 참회는 더 깊어지게 되고 더 뜨거워지게 되고 더 간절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더 위대하게 우리의 마음 위에 굳게 세워지게 되는 것이라는 거죠. 교회가 목사가 여러분들에게 죄를 설교하지 않으면 우리 모두는 어쩔 수 없는 죄인이기 때문에 대범해집니다. 죄에 대해서 점점 더 눈덩이처럼 많은 죄들이 저질러질 것이고 나중에는 결국 통제불능의 타락과 부패와 패역과 강팍함에 이르게 되는 문제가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늘 좋은 얘기만 해드리고 그냥 뭘 해도 잘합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복 주실 것, 이런 얘기만 계속하게 되면 결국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그 자유를 방종으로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많은 죄를 짓게 되고 영적으로 깊은 침체에 빠져버리는 일들이 우후죽순처럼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다음 주에 십계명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한 나머지 규칙들 5번에서 8번까지를 이어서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내용을 잘 여러분들이 숙지하시고 이해하시고 십계명을 볼 때마다 우리가 이러한 의미들, 이러한 원칙들을 가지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계명을 바라보고 그 계명 앞에 드러나는 우리의 죄에 대해서 고찰하고, 그래서 그런 죄들에 대한 분명한 이해와 깨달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깊이 참회함으로 우리의 죄들이 더 하나님 앞에 분명하게 고해지고 속죄될 수 있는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